김 과장과 이 대리는 일 년간 함께 근무하며 출퇴근도 함께하는 편한 사이입니다. 주말을 맞아 집에서 쉬고 있던 김 과장은 방에서 숙제를 하고 있는 아들을 발견했습니다. 어, 아빠, 나 영어 숙제 중인데 이번 숙제가 좀 어려워서 고민이야. 김 과장은 문득 영어 영문학과를 전공한 이 대리를 떠올리며 메시지를 보냈습니다. 그 모습을 지켜보던 아들이 말했습니다. 그런데 아빠, 누구한테 연락한 거야? 응, 아빠랑 같이 일하는 대리님인데 아들 숙제에 도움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. 오늘 학교에서 선생님이 자기가 할 일을 떠넘기지 않고 스스로 하는 사람이 진짜 멋진 사람이랬어. 조금 어렵지만 내 숙제니까 내가 해볼게. 그때 김 과장은 지난 일 년간 이 대리가 편하다는 이유로 본인이 해야 하는 일을 대수롭지 않게 부탁했던 일이 떠올랐습니다. 이 대리, 이 업무도 같이 좀 해주겠나? 내가 컴퓨터를 잘 못해서 말이야. 이 대리가 있으니 출퇴근이 참 편하단 말이지. 내가 편했던 만큼 불편했을 이 대리를 생각하니 정말 미안했습니다. 본인에게만 편한 사이가 아니었는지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. 다음 날부터 김 과장은 본인이 해야 할 일들을 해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덕분에 사무실의 분위기도 밝아졌고 이 대리와의 관계도 더욱 돈독해졌습니다. 그의 김 과장은 항상 존경받는 직장 선배이자 아버지가 될 수 있었습니다.